말씀 마가복음 삼 장 일 절로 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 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을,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안인 시몬이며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시면 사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가져오셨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임했을 때 다양한 반응들이 나옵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는 모두가 모두를 위한 나라지만 또 모두가 들어가는 나라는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부모가 아무리 값진 조언을 해도 자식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소원이, 소용, 소용이 없습니다. 그 자체로 축복인 것이 얼마나 될까요? 아무리 보잘것없어 보여도 진심으로 수용하면 복이 됩니다. 하지만 아무리 귀한 것도 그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면 쓸모없게 되지요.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인격의 나라이고 사랑의 나라이고 또 자유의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죄가 많은 곳에 은혜도 많다고 참 하나님께서 완악한 사람들을 향해서 큰 은혜로 기다리고 또 기다리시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막 자동적으로, 기계적으로, 강압적으로 뭐 복음을 집어넣고 강제로 끌어넣지는 않으십니다. 인격적이고, 예, 우리가 참 자유롭게 반응해서 거기에 가치를 깨닫고, 물론 성령께서 알게 하시겠지만 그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 안식일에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는 안식일에 안식일의 주인을 시험해서, 예수님이죠, 안식일의 주인, 시험해서 이 안식일 날 일하는가 범하는가 보자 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는 자들이 있고, 다른 한 부류는 예수님을 통해서 참 안식을 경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많은 가르침과 그 가르침의 권위를 입증하는 유례없는 기적을 막 보여주셨습니다. 중풍병자가 낫고 별의별 사람이 다 낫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은혜롭게 흘러나왔습니다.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에게 예수님은 전혀 그런 은혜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기적을 보면서 하나님이 보내신 자다 이렇게 보지 못하고 죽이려고 감시하고, 또 예수님이 저렇게 사람들에게서 인기가 높아지면 우리는 어떻게 되나 경장의 대상일 뿐 순종하고 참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셨으니 경배해야 되겠구나, 전혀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물어보실 때 침묵을 하잖아요. 그 목적과 본질에 따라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참 안식일을 물으시면서 손 마른 자를 탁 보시면서 고쳐주시는 것을 보고는 아, 죽여야 되겠다 이렇게 막 의논을 합니다. 완전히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고 성경을 얼마나 많이 아는 자들입니까? 그런데도 예수님을 능력 행하심을 보면서도 참 안식의 정신을 가르쳐 주시는데 직접 그 실증을 보이시면서 하시는데도 죽이려고 하는 이들을 보십시오. 예.
선을 행해야 될 안식일에 손 마른 자의 고통에 자신들은 눈 감는 거예요. 고쳐줄 수도 없고 고칠 생각도 안 하고, 그거는 안식일을 범하는 거다. 이 안식일 날 왜 일하느냐? 다른 날 고칠 수 있는데 왜 안식일 날 고치느냐? 손 잘못된 신학의 기준을 가지고, 신앙의 기준을 가지고 잘못된 사람이죠. 생명을 누리라고 주신 날에 예수님을 죽일 모의를 합니다. 생명을 살리는 날이고 생명을 풍성케 하는 날인데 생명을 죽이려고 하니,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니 참 안타까운 겁니다. 사람을 위해서 안식일을 주셨는데 사람을 해하는 날로 만들고 사람을 살리기 위해 오신 분을 죽이는 날로 만든 이 사람들의 우리가 반응을 봅니다. 오늘날도 소위 주일날 경쟁하고 시기하고 정죄하고 여러 가지 우리가 또 잘못된 방향으로 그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는 이제 무리와 귀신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동서남북 각지에서 예수님께 고침을 받기 위해서 막 나왔습니다. 예수님을 종교적인 경쟁자로 여긴 자들은 죽이려고 했지만 예수님을 치유자로 여긴 자들은 간절히 고침받고자 주님께 몰려오고 몰려오고 주님께 막 매달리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는 아주 날카롭게 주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대하셨지만 이렇게 간절히 사모하며 나오는 자들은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한 사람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몸도 고쳐주시고 마음에는 말씀을 집어넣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그들에게 이렇게 아로새겨 주셨습니다. 눈이 아픈 자는 눈에, 귀가 아픈 자는 귀에, 왕중 왕 되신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그 왕의 흔적을 남겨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모른 채 찾아온 무리는 상대해 주셨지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이 고백하는 이제 귀신이 고백이 있었죠. 거기에는 잠잠케 하셨습니다. 무지한 무리들에게는 자신을 진정으로 이제 말씀으로 알려주십니다. 근데 귀신은 예수님을 잘 알지만 순종하지 않는 이 귀신들은 거부하시는 겁니다. 순종하지 않는 자의 고백, 알고도 순종하지 않으려고 완전히 작정하고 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의 이 고백은 하나님께서 결코 받지 아니하시고 어, 예수님을 정말 인격적으로 바로 알고 자, 지난번에도 나왔었지만 자발적으로 주님을 향해서 사랑으로 자발적으로 고백하는 고백, 정말 연약하지만 어린아이들의 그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그 찬양과 고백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영광받기 원하시고 어, 고백을 받고 여, 경배를 받기를 원하시는 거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완고한 사람의 바른 지식보다는 완악하면서도 뭐 성경 지식은 교회를 오래 다녀서 잘 알지만 이 사람 저 사람 비판하고 무슨 일 하자 그러면 또 비판하고 어, 어떤 교회는 그런 사람들 때문에 참 그 목사님이 뭐 하자 그래도 뭐 이것 때문에 그렇고 관습과 전통과 또 뭐 권위와 뭐 이런 것 저런 것 따져가지고 참 그 지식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사람을 죽이고 그런 사람들이 있죠. 근데 몰려오는 무리들은 참 모릅니다. 무지합니다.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 비하면 너무 무지하죠. 그래도 무지하지만 차라리 예수님께 나아가서 그냥 내 병을 치료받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 받아보자 하고 열린 마음으로 나오는 자의 무지, 완악한 자의 그러니까는 바른 지식보다도 무지한 자의 열린 마음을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열두 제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늘 함께 하시면서 이제 새로운 이스라엘이 될 씨앗들, 예, 그 모내기 할 때 모판과 같이 이제 교회 앞으로 모판이 될 사람들을 양육하고, 이제 예수님은 이제 삼 년 뒤에 다 일을 마치시고 승천하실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일이 중단되지 않고 예수님의 바통을 받아서 계속해서 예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 위에 전하고 이루어갈 열두 명을 이제 세우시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훗날 이제 사도로 불리게 되죠. 교회의 기초가 될 거고요. 이런 중요한 역할을 맡길 것인데, 예수님께서 요즘 대기업이나 회사에서 사람을 고를 때는 어떻습니까? 정말 뭐 학교 출신, 뭐 성격부터 시작해서 별의별 거 다 하죠.
근데 이제 예수님은 그래서 자기 회사에 맞는 사람을 딱 이제 고릅니다. 근데 예수님은 출신도 다 다르고 출신이야 어떻든 그게 높은 집안이냐 낮은 집안이냐, 성격이 뭐 급하냐 꼼꼼히 천천히 하는 사람이냐 그런 거 보지 아니하시고 이런 사람도 저런 사람도 세리도 어부도 각계각층에서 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것들을 다 초월해서 부르셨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은 다 왕중왕이신 예수님 밑에서 한 사명으로 가족이 될 겁니다. 우리도 교회를 보면 걸어온 길이 다르고 성격도 다 다르고 직업도 다르고 뭐 다 다릅니다. 재능도 다르고. 그렇게 이제 우리가 살아왔지만 주님이 다 이게 부르셔서 예수 안에서 한 소명, 한 사명, 사람 낚는 어부, 영혼 살리는 일을 위해서 우리가 다 부름받은 제자고 우리가 다 한 가족입니다. 그래서 부르신 스승의 가르침을 따라서 우리가 본을 따라서 나를 부르신 자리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